신이치는 스순천왕 어서를 배독했다. 인신은 받기 어려우니 손톱 위에 흙이요, 인실은 갖기 어려우니 풀잎 위에 이슬이로다. 120까지 살아서 이름을 더럽히고 죽느니 보다는 살아서 1일이라도 이름을 떨치는 일이야말로 중요하니라. 이 성우는 1277년 9월 니치렌 대성인이 시조 긴고에게 보내신 편지입니다. 긴고는 주군인 에마씨를 절복했다는 이유와 참언으로 에마씨의 노여움을 사게 돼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영지를 몰수하겠다는 협박을 받았습니다. 시조 긴고는 박해에 지지 않고 신심을 강성하게 관찰한다. 마침내 주군인 에마씨가 큰 병을 앓아 의술에 뛰어난 긴고가 치료를 맡게 됐다. 다시 긴고는 에마씨에게 채용돼 역경을 타개할 수 있을 듯했다. 그런데 그 때문에 동료의 질투를 불러일으켜 목숨이 위태로워졌다. 오히려 계속해서 어려운 상황에 몰리게 됐다. 신이치는 목소리에 더욱 힘이 들어갔다. 이 구절은 그때 대성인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은 어렵고 그 가능성은 손톱 위의 흙과 같습니다. 또 인간으로 태어나도 사람의 일생은 풀잎 위의 이슬처럼 덧없이 짧습니다. 요컨대 그 존귀한 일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대성인은 명쾌하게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설령 120세까지 장수해서 오명을 남기고 일생을 마치기보다 살아서 하루라도 이름을 떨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름을 떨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그 내용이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나카스카사 사부로 자에몬노조는 주군을 위해서도 불법을 위해서도 세간에 있어서의 마음씨도 정말 좋았었다 하고 가마쿠라 사람들의 입으로 칭송받게 하시라. 이 주군을 위해서라는 말은 일과 직장의 제1인자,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불법을 위해서라는 말은 광승유포의 투장이 돼 상승의 깃발을 굳건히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간에 있어서의 마음씨는 지역과 사회 사람들의 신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법 즉 사회입니다. 그러므로 신심의 승리는 사회에서 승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회에서 투쟁하여 단호히 승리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은 인생의 온갖 국면에서 성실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며 끝까지 노력해 주위에서 정말 좋았다라고 칭찬받는 승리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 실증이 곧 창가학회의 정의와 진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신이치는 회관에 도착하자마자 회원에게 차례로 말을 건네며 간담했다. 성불사를 함이다. 한정된 시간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과 대화하며 격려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 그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모든 것은 시간과 투쟁이다. 안위를 깨뜨리는 것부터 승리의 길은 열린다. 신이치는 식사도 가능한 한 동지와 함께하며 조금이라도 많은 사람과 만나서 격려하자고 다짐했다.
모두 피곤해 보이는군요. 광순유포를 추진하려면 건강이 중요합니다. 지혜를 발휘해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모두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 결국 잠잘 시간을 줄이고 맙니다. 그것도 젊은 시절에는 어쩔 수 없는 면도 있지만 건강을 해치면 어찌할 방도가 없습니다. 수면 부족은 만병의 근원이자 사고의 원인입니다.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일으키거나 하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도 동지도 괴로워하고 사회에도 폐를 끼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에 필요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생활의 기본을 안이하게 생각하는 것은 방심입니다. 또 만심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잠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지 모두 그것을 듣고 싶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순간순간 자신을 완전 연속해 하고 해야 할 일을 효율적으로 완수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루 중 멍하게 있거나 일에 열중하지 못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임종이 지금이라는 마음으로 재빠르게 전력투구로 대처해야 합니다. 진지한 창제가 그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아침이 승부입니다. 생명력이 강해지면 가치 창조의 활력도 생겨 능률을 올리는 지혜도 솟기 때문입니다. 또 밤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거나 해서 늦게 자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잠잘 시간을 확보하고 지나친 음주, 흡연, 야식하는 습관 등도 개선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식생활에 주의를 기울이고 운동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불법은 도리입니다. 자기를 관리해야 비로소 불법자입니다. 어쨌든 건강관리는 자기가 책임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힘껏 끝까지 분투하고 자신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는 몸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신이치의 청춘 시절은 결핵과 투병하는 속에서 몹시 고된 업무가 이어지는 나날이었다. 요양이 필요했지만 스승 도다 조세이의 사업을 재건하고 광순유포의 기반을 구축하느라고 그럴 시간이 없었다. 결국 투쟁하면서 자신의 몸 상태를 조절하고 치료하는 수밖에 없었다. 그런 만큼 건강에 대한 그의 조언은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다. 자, 어서 전집입니다. 명심하시라, 명심하시라. 곳간의 재보다도 몸의 재가 뛰어나고 몸의 재보다 마음의 재가 제일이로다. 이 구로를 보시고부터는 마음의 재를 쌓도록 하시라. 어서 1173쪽 스순천왕 어서. 자, 화강신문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인간은 남이 자신을 위해 무엇인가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남에게 의존하고 응석을 부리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좋겠지요. 그러기에 남이 무엇인가를 해주지 않는다고 언제나 불평과 불만을 토로한다. 그리고 조금만 힘들어도 낙담하거나 토라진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비참하게 만들고 불행의 미로를 헤매게 만듭니다.
이날은 아침 저녁 근행을 30분, 45분 했고 축인 근행을 15일차로 올렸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진지한 기원과 도전 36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성실한 기원과 실천 20일차, 말하고 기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16일차, 보은감사의 기원 11일차, 광보 대학대의 기원 12일차로도 올렸습니다. 생활면에 있어서는 운동을 2일차로 했고 부모님께 문안 인사를 9일차로 올렸으며 영어 공부 160일차로 5단어 이상 암기, 일본어 공부 64일차로 3단어 이상 암기, 전공 공부 67일차로 지식재산학을 한쪽 이상 공부, 경제 공부 7일차로 10분 이상 했고 10분 독서 7일차로 해오고 있습니다. 이날의 신심 체험으로 부서장으로부터 공개 채용 지원을 허락받는 체험을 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